어떤 지관은 산의 형태의 풍수는 정확하지 않고 나경 풍수만 정확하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말인가요?
첫째, 나경 풍수가 언제 들어왔죠? 처음 들어온 게 고려 때부터 들어와요. 나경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는 나경 없으면 풍수를 못 했겠네요. 저는 나경을 개무시해버려요. 제가 나경을 쓸 때는 좌양정할 때만 나경을 쓸 뿐이지 나머지 풍수할 때는 혈풍수만 해요. 이렇게 박은 혈풍수만 해요. 그래서 제 풍수는 사풍수예요. 사열풍수. 나경풍수는 하나의 나경풍수에 불과한 것이고, 나경을 위주로 하면 산의 형국을 무시할 수밖에 없고, 산의 형국 풍수를 하게 되면 나경이 안 맞아요. 아예. 나경 풍수를 했다가는 풍수 다 개작살 나는겨. 그래서 주택을 잘못 지고 잘 짓고가 결정되는겨. 그 다음에 나경은 절대적으로 산의 혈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나경보다 실전 사열풍수를 더 우선시해요. 그리고 사열풍수만이 가장 완벽한 풍수라고 해요. 왜? 명당, 양당, 음당, 액당, 음당, 양당, 명당, 이게 바로 사열풍수라는 거예요. 이 풍수를 모르면서 하니까 바로 혈장 검사하는 것도 모르는 게 이게 혈장 검사예요. 혈장. 25 발자국 혈장. 이러니까 저는 정확하게 명당에다 집을 집어넣거든요. 왜 몇 자리를 쓸 때는 25발짝 정중앙에다가 몇 자리를 쓰면 아주 좋고, 여기서부터 몇 자리를 쓰면 명당이 나오는 게 저기 산을 보고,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혈도 못 보면서 풍수를 한다? 참 어이가 없는 게요. 나경 중심으로 풍수를 하는 자들이 단점이에요. 도선대사가 나경 봤시요? 도선대사 때는 나경이 없었는데 무학대사가 나경 봤시요? 무학대사 때 고려 때 이미 나경이 많이 나왔지만 나경을 보고 무학대사는 풍수를 안 했어요. 조선시대 마지막 대지관인 정만인이 나경 보고 했어요? 안 보고 했어요. 저처럼 혈장 풍수만 했어요. 그래서 예산, 가야산 덕산에 있는 남연군을 보고서 몇 자리를 썼던 거예요. 제발 좀 풍수함에 있어서 혈장부터 공부하세요. 혈장부터. 그러면 돼요. 그 다음에 나경은 60갑자 64개의 움직임으로 운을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연풍수를 중심으로 풍수를 하고 나경으로 좌향으로 60갑자, 그 다음에 64개의 운을 논해야지만 아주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평상시에는 사열풍수를 하지만 그 나머지 부분에서는 저도 마찬가지로 나경으로 사주를 정하고 대운을 정해요.
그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일부 지관들은 이터가 명당이라 하였는데 약사 생불님께서는 왜 수맥을 강조하시나요?
항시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수맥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가 언제부터 습병에 안 당했어요? 우리는 백제까지도 습병 때문에 많은 임금이 죽었어요. 냉골 때문에. 그래서 백제 때 온돌이 나오기 시작해요. 온돌이 나온 다음부터 우리는 습병으로 죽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특히 양반이나 왕관은 이런 혈장 안에 집을 짓고 궁궐을 짓고 백성을 다스렸기에 양반이나 임금들은 오래 살았죠. 독살만 안 당하면. 그러나 천민들은 황토집 속에 황토 먼지 속에 골록골록 하면서 일찍 죽게 돼요. 재수없고 바로 숲이 있는 곳에 집을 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사저는 2012년까지 여기 보면 지금도 논에서 하고 있잖아요. 가까운 맵을 보면 거기에 논자리라는 게 정확하게 나와요. 그리고 2014년 이후로 택지 개발이 되면서 박근혜 대통령 사저 자리가 논자리에서 벗어나요. 풍수지리에서는 논자리는 곧 저수지 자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바로 논자리였던 데는 그걸 다 막은 다음에 집을 짓는다던가 해요. 그래서 논자리에는 집을 짓지가 않아요. 그리고 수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여기는 명당이라 이렇게 돼요, 여기는. 그런데 이렇게 너무 강한 자리는 바로 집을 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습이 올라와서 그래요. 아까 확인했다시피 여긴 명당이에요. 명당은 따뜻해요. 바람이 따뜻해요. 지기가 올라와서. 그러나 흉당은 차가워요. 요 정도 와야 돼요. 이렇게 차가워요, 흉당은. 그리고 명당은 따끈따끈해요. 따뜻해요, 명당은. 포근하고. 이거부터 먼저 알아야지만 풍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명당은 항시 따뜻한 지기가 올라오고 흉당은 항시 차가운 냉기가 올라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수맥에 살면 무릎 관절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척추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안질뱅이 환자가 나와요. 깃대 꽂은데 안쪽은 다 명당이에요.
지금은 택지 조성에서 물이 없지만 예전에는 물이 있었다는 증거를 현재 찾을 수 있나요?
첫째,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 사저에서 보면 카카오 맵에서 보면 2008년도 지도가 잘 나와요. 거의 2008년도 지도를 보면 박근혜 대통령 사저는 다 논이었고 심지어는 여기 동부지가 있었어요. 저 앞에 꽃핀데 그 앞이가 동부지 저수지터예요.
여기 실제 여기 주민께서도 말씀해 주셨고 실제 여기에서 지금 보시는 분도 저기는 저수지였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메카인데 원래 못인데 옛날에 내 어릴 때 전부 등김저가 못을 파가지고 나무 심으라 그러면 전부 저수지였습니다.
예. 예, 예, 예.
요거 막은 이제 불과 한 7, 8년 빼야 안
예, 2014년 정도에 없어졌더라고. 그래서 여기는 실제 여기 살아계신 분들 말씀에도 여기는 저수지였고 이 물은 저기 자궁터에서 내려온 물이 이렇게 갔던 거예요. 그런데 아까 잘못된 지관은 3번 혈을 여기다 받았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저 혈은 2번에서 받은 거예요. 2번에서 이렇게 나온 거고, 저 골짜기 여기는 사장님께서 80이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것을 몇백 년까지 보고 얘기하는겨. 몇백 년 전에는 저기가 물이 이렇게 안 흘렀어요. 물이 저기 여자 자궁터에서 이렇게 흘렀어요. 그리고 물이 가둬졌던 거고요. 풍수를 하는 것은 지역만 봐도 역사 몇백 년까지 막 내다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풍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매대에서 보면 동부지라고 나와 있고, 그 동부지는 박근혜 대통령 사저하고 31m밖에 안 떨어졌고, 박근혜 대통령의 이 터는 원래부터 논이었어요. 논이었고 그 다음에 그 논 자리에다가 이 사저를 졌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만 졌다면, 저한테 풍수 의뢰만 했다면, 이 빨간 깃대 위에다가만 졌다면, 그리고 저를 만나서 국상산을 등지고만 졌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애국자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합심해서 돈을 걷어서 저 집을 없애버려야 돼요. 쉬운 얘기로 없애고 다시 집을 져야 돼요. 그러면 괜찮으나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때 집을 질 때는 여기다가 지세요. 여기 땅값 이제 막 올라가네.
옛날에 그 대구에서 지금 제일 큰 석유 파는 그 경북광교 김 회장하고 흥구석유 서주원 회장님이 86세에 돌아가신데 그분도 한평생을 풍수 지략을 하셔가지고.
아니 그런데 지금 풍수를 하시는데 문제가 뭐냐면 풍수를 하셨다고 그랬죠. 박정희 대통령이 왜 돌아가셨을까요? 아니 그게 왜냐면 우리나라 지관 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왜 돌아가셨는지를 몰라요. 지관들이. 바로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실 때 거기다가 국립현충원에 모셨죠. 동작동. 모셨을 때 그 앞에 장군 묘자리 앞에 호랑이 두 마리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장군이 육영수 여사 묘자리를 가다가 안 닦아 먹것이요, 닦아 먹것이요.
그러니까 장군이 박정희 대통령을 죽인다는 얘기가 있었던 거예요. 이걸 그때 당시 유명한 지관들 있죠. 그 사람들이 이거 얘기한 적이 없이요. 그래서 제가 대지관으로 우뚝 서려면 그게 남아있었던 거예요. 저를 위해서. 그래서 제가 나온 다음에 본격적으로 박정희 대통령 사저 몇 자리 풍수를 하면서 그거를 처음으로 밝힌 게요. 제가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일반 지관들은 저한테 게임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저는 타고난 자요. 그리고 이 풍수를 만드신 분이 공자님이세요. 그 공자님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 풍수를 절대적으로 저를 이길 수가 없어요. 누가 나와도 못 이겨요. 왜? 풍수사상이나 관상사상이나 손금사상이나 이런 모든 12가지 사상이나 이 바람의 이치 이 모든 걸 다 공자님이 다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정해놨고. 그러니까 어떠한 자가 나와도 뿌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뿌리요. 뿌리. 그리고 그들은 격가지에 불과한 겨. 그래서 저를 위해서 바로 박정희 대통령 사저에 있는 그 호랑이를 그동안 모든 지관들이 안 봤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수맥 측정할 때도 호랑이로 측정한 게 성물법이라는 거예요. 성물법을 모르면 안 돼요. 여기가 호랑이 산이지만 호랑이가 뒤졌시오. 왜? 바위가 없잖아요. 항시 얼굴에는 바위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바위가 없으면 호랑이가 목이 잘린겨. 이해 가시겠죠? 그러면 여기 논을 만들 때, 흙을 만들 때 저 바위를 굴려서 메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호랑이 목을 잘라버렸시오. 몇백 년 전에. 이렇게 보는 거예요, 풍수는. 그래서 일반 지관들 얘기하면 안 돼요, 저한테는. <laughs> 그래서 사람을 정확하게 읽어내는 게요, 그것 때문에. 예.
도로가 사저 위로 지나가더라도 명당이라 말하는 지관이 있는데 이 점 어떻게 보시나요?
첫째가 명당일 때는 도로가 지나가도 명당은 맞아요. 그러나 도로가 지나갈 때 집이 옆에 있으면 큰 차가 갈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큰 차가 이렇게 가면 진동파 때문에 흔들려요. 자다가 흔들려요. 그리고 집이 금이 가요. 아시죠? 큰 도로 옆에 있는 집들이 다 흔들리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걸 명심 또 명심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그걸 너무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사저 옆에 도로가 있던 건 흉이고 그 다음에 사저가 아래에 있는 건 더 흉이요. 도로는 항시 물을 따라가는 겨. 그래서 도로가 있으면 물이 있는 겨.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도로가 위에 있으면 아무리 명당일지라도 흉이 된다. 물이 들어와 습이 찬다.
도로를 따라 바람이 들어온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겨.
혹시 사이비이신가요?
제가 사이비 같죠? 하도 유튜브 댓글 내용에 보면 저를 사이비라고 해요. 그런데 사이비 정의 아세요? 첫째, 사이비는 당신네들 돈을 노리고 당신을 속이는 거예요. 또 당신네들 돈을 노리고 당신네들 가족을 해체하는 거예요. 또 당신네들 돈을 노리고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게 사이비예요. 미래를 내다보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게 사이비인가요? 그러면 나라를 살린 그 신들, 나라를 살린 도선대사, 고려를 망친 무학대사가 사이비인가요? 우리가 사이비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만약에 어떤 사이비가 나라를 살렸으면 그는 사이비가 아니라 진짜 배기가 되는 거고, 진짜 배기가 나라를 망쳤으면 그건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비라는 단어를 쓸 때는 정확하게 좀 알고 썼으면 좋겠어요. 제발 부탁이에요. 제가 당신네들 돈 사기 안 쳤시오.
유튜브 댓글을 보면 아무리 흉당이라도 정성껏 기도를 올리면 괜찮아진다고 하는데 맞는가요?
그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흉당을 엄청나게 정성 들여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명당을 만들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현재 유가면은 원래 천의 흉당이었어요. 2008년까지만 해도 유가면은 엄청나게 흉당이었고 가난한 자들이 많았어요. 절대적으로 부자가 된다는 꿈을 못 꿨던 자리인데 박근혜 대통령이 2008년서부터 박근혜 대통령의 그 능력으로 유가면을 완전하게 퍼펙트하게 부자 마을로 만들어줬어요. 그건 그때까지는 박근혜 대통령이 힘이 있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힘이 강할 때는 유가면 천의 흉당도 명당이 됐던 거예요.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나 그 명당으로 만들었던 분이 힘이 다 빠지고 이빨이 다 빠졌을 때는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흉당으로 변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여기 오시기 전까지만 해도 여기는 사람네들이 경매가 많이 나왔던데요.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이 오신 다음부터는 경매가 안 나왔죠. 다 들어가서 지금 3건밖에 없어요, 경매가. 그래서 누가 언제부터 명당으로 만들었고 그가 힘이 없을 때는 명당이 흉당으로 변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박근혜 대통령이 천년만년 살면 여기 명당이 되나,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하지 못하셔서 돌아가시게 되면 여기는 바로 흉당이 돼버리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은 위대해서 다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리 황후장사일지라도 세월에는 약이 없는 법이요. 그 다음에 현재 건강하시더라도 10년, 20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박근혜 대통령이 강할지라도 나이가 드시면 나약해지는 법이에요. 건강이 약해지고요.
그 다음에 일례로 쌍용리는 원래 흉당이었으나 2008년 박근혜 대통령이 도시계획으로 흉당에서 명당 기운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순간 땅값이 폭등하였으나 탄핵 후 경매가 많이 쏟아져 나왔고, 그러나 다시 박근혜 대통령이 오시니 경매는 다 줄어들고 오히려 땅값이 오르게 되었어요. 이처럼 변하게 되는 게 이 명당과 흉당의 변화예요. 그러나 원래 명당은 이렇게 안 변해요. 박근혜 대통령이 오셔도 명당, 박근혜 대통령이 안 오셔도 명당이 명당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명당이 있나요?
엄청 많아요. 이렇게 좋은 명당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명당은 엄청 많아요. 막 하늘이 내린 명당이라 대한민국 자체가 중국이 우백호에 일본이 좌청룡이에요. 호주가 조산이 되고 제주도가 안산이 돼버려요. 그 정도로 엄청나게 명당을 갖고 있는 데가 대한민국이에요.
이런 명당들이 아직도 살아있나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지관 99%가 다 사기꾼이에요. 이렇게 천의 흉당을 보고도 명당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 대명당은 대통령이 나오는 양택자리이고, 그 다음에 계룡 자미원은 8명의 재벌이 나오는 천하 대명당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대명당이 대한민국에는 엄청나게 많고, 명당이 나올 때는 주인이 나타나면 천기누설이 아니나 주인이 안 나타나면 천기누설로 변하는 거예요. 현재 박근혜 대통령 사저에 와서 유튜브 촬영을 다 했어요.